행복의 핵심을 사진 한 장에 담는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저자는 자신의 행복 연구 결과물과 지금까지 연구된 모든 자료들을 총체적으로 종합해 봤을 때 그 사진은 제 아내는 저보다 맛을 훨씬 더 잘 느낍니다. 그러다 보니 음식에서 오는 행복을 더 잘 느껴요. 저는 그냥 맛없다, 맛있다 이 정도인데 아내는 이런 맛이 난다, 이런 향이 난다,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 이렇게 싸서 먹어볼까? 저거랑 같이 먹어볼까? 먹는 속도도 진짜 느리고요. 아내를 보면 음식을 정말 제대로 즐긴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행복의 기원을 읽고 저의 생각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걸 읽고 음식을 대하는 태도에 왜 그렇게 차이가 나는지 알게 됐습니다. 우선 연구 결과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돈은 소소한 즐거움을 마비시키는 특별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음식과 맛이라는 제목으로 위장한 연구에서 대학생들에게 초콜릿을 먹게 했어요. 진짜 관심사는 대학생들이 초콜릿을 얼마나 음미하며 먹는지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초콜릿을 먹기 전에 설문을 하나 했는데 한 그룹에서는 설문지에 선명한 돈 사진 한 장을 끼워 넣어서 돈에 대한 생각을 살포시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돈에 대한 생각을 하도록 만든 그룹 학생들은 돈을 보지 않은 동료들보다 초콜릿을 덜 음미하면서 먹었다고 해요. 그들은 초콜릿을 더 빨리 먹었고 표정을 분석한 결과 덜 웃으면서 먹었대요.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돈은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얻을 수 있다는 착각을 심어준다. 그래서 초콜릿 같은 시시한 것에 마음을 두지 않게 하고 이런 자극을 음미하는 능력을 감소시킨다. 심지어 사람이라는 자극에도 관심을 덜 갖게 한다. 저는 항상 사업에 대한 생각으로 꽉 차 있거든요. 정확하게 말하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코칭 사업을 어떻게 하면 더 성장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죠. 아내가 음식을 먹으면서 맛과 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저는 사업 아이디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제가 이걸 친구들한테 얘기했더니 자기 부부도 비슷하다는 거예요. 대체로 남자들은 여자들보다 음식을 제대로 즐기지 못합니다. 제육, 돈가스, 국밥 이거면 다인 줄 알아요. 왜 남자들은 여자들에 비해 돈에 대한 생각, 사업에 대한 생각, 더 나아가서는 이 사회 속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할까요? 인간과 유전적으로 가장 가까운 침팬지들을 연구해봤대요. 침팬지들은 수십 마리씩 무리 생활을 하는데 알파 수컷인 두목 침팬지 한 마리와 그가 거느리는 몇 마리의 참모들이 그 무리를 다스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전자 분석을 해보면 마을 전체 침팬지 새끼 중 86%가 정권을 쥔 몇몇 침팬지의 자식이래요. 수컷 소수가 암컷을 독차지하는 구조죠. 권력 변방에 있는 수컷들은 대장에게 도전하다가 죽거나 추방되고 일부는 짝짓기를 아예 포기하고 마을을 떠나서 쓸쓸한 노후를 보내요.
결국 수컷 대부분은 평생 짝짓기 기회를 한 번도 갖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도 이와 비슷했어요. 거의 모든 암컷은 짝짓기 기회를 가졌지만 수컷의 경우는 선택받은 일부만 후세의 유전자를 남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어차피 상위 몇 프로가 되지 않으면 짝짓기에서 낙오된다. 매사에 모 아니면 도 같은 극단적인 전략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남자들은 아주 작은 것에도 승부욕에 불타고 현대 사회에서는 권력을 쥘 수 있는 돈, 이 돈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더 민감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책에서 말하는 행복은요, 큰 거 한 방이 아니라 작은 거 여러 방이라고 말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시시한 즐거움을 여러 모양으로 자주 느끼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아내가 음식을 먹으면서 이런 맛이 난다, 이런 향이 난다, 적극적으로 이런 것을 느껴보려는 자세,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까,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 이렇게 싸서 먹어볼까, 저거랑 같이 먹어볼까?
이러한 다양한 시도가 시시한 즐거움을 여러 모양으로 자주 느끼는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맛있게 즐기는 제 아내는 최소 하루 3번 여러 방 행복을 느끼고 음식을 맛있게 즐기지 못하는 저는 그 3번의 기회를 날려버리는 셈이죠. 행복의 핵심을 사진 한 장에 담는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저자는 자신의 행복 연구 결과물과 지금까지 연구된 모든 자료들을 총체적으로 종합해 봤을 때 그 사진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음식을 먹는 장면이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음식과 사람이 행복에 끼치는 영향은 막대하다는 것인데요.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식이 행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식사 시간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식 말고 또 하나의 중요한 키워드는 사람이었죠. 사람에 대한 영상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이너게임이었습니다.